정면부터 갈까요? 네. 네. 5초씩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 하나, 둘, 골고루 봐주세요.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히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야박해?
너무 짧지 않아요? 그죠?
그래요?
아, 진짜 마음을 모르는군요. 티야?
좀 더 찍어요. 그냥 이렇게 우리끼리 얘기하고 있으면 좀 더 찍어주시면 되지 않나?
어떻게 할까?
그러면 그거 하면서 이거 하면 되겠다.
뭐 할까?
나에게 이승현이란,
이승현이란?
아,
나에게 박규원이란, 나에게 아니지.
나에게 이승현이란? 아, 그럼?
나에게 형에게 유성재란, 형에겐 박규원이란, 형에게 양지원이란.
오우, 야. 오.
그럼 하나씩 갈까요?
아.
아 그래. 일단.
아니, 그러니까 옆에 보는 걸로?
그렇게 이 세 명 다 얘기해야 돼?
아 그래.
아니요, 아니요.
하나씩만?
하나씩.
그래? 유성재에게 이승현이란?
아니,
아니 형한테 나
이승현한테
이승현한테 유성재란.
아, 나가 먼저 질문 받는 거야?
형에게 유성재란,
글쎄다. 건강해라. 끝.
네, 유성재에게 박규원이란?
유성재에게 박규원이란 춤신춘왕
끝.
감성배우.
어허.
좀 대중적인 얘기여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
진심을 원하는 거지?
네.
<laughs> 그래. 무대니까 좀 그렇지.
네.
그래서 나한테 박규원이란 보듬고 싶은 사람?
네. 아, 감사해요.
오.
보드람 치킨 하시면 되겠네요.
안 웃겨.
자, 저에게 양지원이란 평생 함께 갈 친구. 좋습니다. 네.
아, 왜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하니까 너무 민망하잖아 갑자기.
뭘 그런지 몰랐지 지금. <laughs>
자, 빨리 마지막으로 양지원에게
네.
아 기대된다.
이승현 배우님이란?
아, 진짜 두 가지 감정이 드는데, 예.
발로 차고 싶은 사람?
진짜 못 말리는 짱구 같은 <laughs> 형인데 아무튼 우리의 정신적 지주죠. 예.
아, 고맙다. 야.
맞다. 철없는 지주.
네.
아예 철 있어요. 저 철 귀에 달고 있잖아요.
아 그래? 맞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끼리 이게 좀 민망하네요. 우리끼리 이런 얘기하기가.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네. 아, 이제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